드라마 모닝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십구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장경준은 아침에 일어나서 장훈에게 영희 이야기를 하는데요. 장훈은 영희를 많이 걱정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직접 도와주려고 생각하지 않는 모습이네요. 영희가 회사를 그만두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데도 장훈은 일부러 영희를 지켜보네요. 이게 전부 다 회사의 회장인 장훈이 진정으로 영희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네요. 장훈이 직접 도와주지 않아도 장경준이 이미 잘 알아서 하고 있더라고요. 장경준은 회사에 가자마자 그 거짓말을 한 직원을 찾아가는데요. 모든 상황에 대한 증거가 있다는 말을 하네요. 장경준은 정말 좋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직원이 스스로 진실을 말하도록 상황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장경준이 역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장경준이 왜 회사에 제일 우선으로 들어오게 된 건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장경준은 결국 영희를 위해서 모든 일을 해결했습니다. 그 거짓말을 하는 직원이 직접 자신의 잘못을 말하더라고요. 진작에 솔직하게 말했으면 될 일인데 왜 이런 식으로 일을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결국 그 직원은 장세준에게 모든 사실을 말하면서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회사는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일로 아무리 인턴이라고 해도 영희한테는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고 하더니 그 직원은 왜 그대로 두는지 많이 억울한데요. 장세준과 김혜미는 모든 진실을 알고 영희를 다시 받아주네요. 영희의 억울한 상황이 이렇게 전부 해결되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희는 그 거짓말을 한 직원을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더라고요. 사과를 하는데도 괜찮다면서 영희는 좋은 모습을 보이네요. 영희가 앞으로 회사에서 잘 적응하고 장경준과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일에도 장경준이 도와주게 되면서 서로 의지하는 상황이 되었네요. 편의점에서 일을 할 때는 장경준이 영희한테 의지를 했었죠. 이제 회사에서는 영희가 장경준에게 의지를 하면서 회사 생활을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장경준도 이 회사 사장의 친자식이지만 그래도 힘든 상황들이 오게 될 겁니다. 일 때문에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새엄마인 차윤희 때문인데요. 차윤희가 장경준이 좋은 회사 생활을 하도록 그냥 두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럴 때마다 영희가 장경준의 옆에서 잘 도와줄 것 같은데요. 영희는 이미 결혼도 했고 친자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오랜 시간 일을 해왔죠. 장경준보다 똑똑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영희는 성실하고 착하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차윤희 때문에 힘들어지는 장경준을 보면서 영희의 나름대로 잘 해결할 방법들을 생각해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차윤희가 장경준을 힘들게 한다는 것을 장훈에게 말하게 될 겁니다. 차윤희가 집안에서 가족들 앞에서는 장경준에게 잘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진실을 장훈이 알게 된다면 절대 장훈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텐데요. 영희가 중간에서 역할을 잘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장경준과 영희가 서로 의지를 하면서 회사 생활을 잘하게 되겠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김혜미가 장경준을 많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김혜미는 지금 팀장으로 영희와 장경준과 같이 일을 하고 있죠. 장경준과는 이미 미국에서 함께 지냈던 시간이 있고요. 그래서 김혜미는 장경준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경준이 영희와 자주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보고 일을 하면서 영희를 힘들게 하게 될 텐데요. 그러면 뭐하나요? 장경준은 김혜미한테 아무 감정도 없는데요. 장경준은 지금 영희에게 마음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아무리 김혜미가 영희를 질투하고 힘들게 해도 장경준과 결혼하게 될 사람은 결국 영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영희한테는 회사의 회장인 장훈이 있기에 장경준과 잘 이어주려고 노력할 거고요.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에서는 지난번 으라차차 내 인생 드라마처럼 악역들이 악행을 저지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선역들을 도와주면서 다같이 잘 지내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